붉은 적은 이 순간에도 우리를 그리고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155마일 휴전선에는 우리 장병들이 밤낮 없이 경계를 펴고 있습니다. 바로 눈앞에 공산적이 도사리고 있어 언제 어디로 침투해올지 모르는 긴장된 상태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비록 흩어진 가족찾기 운동이 시작되고 있다고는 하지만은 남북 적십자 대표가 판문점에서 만나고 있는 바로 그 순간에도 북한 괴뢰는 무장간첩을 난파시키고 있는 실정입니다. 8월 10일 남북회담 제의가 있은 후에 불과 20일 동안 20차례 이상이나 무장간첩이 난파됐다는 엄연한 사실은 그들이 남침 야욕이 조금도 변하지 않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 아래서 우리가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들뜬 마음과 평화 분위기에 대한 성급한 생각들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적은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고향에 들뜬 공허한 당신의 마음을 노리고 있습니다. 당신이 실없이 지껄이는 불평의 말 한마디도 적은 놓치지 않습니다. 적은 우리가 함부로 행동하는 무방비 상태의 방종과 여기서 오는 허점을 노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주변 어디선가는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오늘의 현실을 생각할 때 가장 아쉬운 것은 국민 각자가 성실하고 분수에 맞는 생활을 함으로써 적에게 허점을 드러내지 않는 일입니다. 국민 각자가 자기 생활에 충실한 가운데 서로 믿고 도와서 국민 총화를 이룰 때 적은 이 땅에 발붙일 틈을 찾지 못할 것입니다.